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중학교 일 학년 맨 처음 단원인 지권의 변화 단원 교과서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처음 시간이니까 어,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단원에서는 어, 지구의 내부 구조와 지표를 이루는 물질의 특성을 이해함으로써 지구를 구성하는 물질에 대한 호기심을 갖도록 한다. 또한 지진대와 화산, 화산대를 판의 분포와 관련지어 파악하고 지권의 변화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이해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성취 기준 보시죠. 어, 성취 기준이 다섯 개가 나와 있는데 어, 이 다섯 개가 이제 어, 각각 하나의 차시는 아니고 그 하나의 그 성취 기준에 두 차시 혹은 세 차시에 혹은 그 이상의 이제 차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이제 구과라는 것은 이제 중학교 수준이라는 얘기하는 거고, 과학은 과학 단원, 그 다음에 공일은 일 단원, 다시 공일은 이제, 어, 이제 중단원 이제 개수인 거죠. 그래서 어, 첫 번째 거부터 보면 지구계의 구성 요소를 알고 지권의 층상 구조와 그, 특, 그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지구계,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다섯 가지의 영역을 먼저 제시를 하고요. 그 중에서 이제 지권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하는데 층상 구조와 특징부터 이제 설명을 시작합니다. 어, 두 번째, 어, 지각을 이룬 암석을 생성 과정에 따라 분류할 수 있으며 암석의 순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조암 광물의 주요 특성을 관찰하고 암석이 다양한 광물로 구성되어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네 번째는 풍화 과정을 이해하고 토양 생성 과정을 풍화작용의 예로 설명할 수 있다. 다섯 번째는 대륙이동설을 이해하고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지역의 분포를 판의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탐구활동 제시되어 있는 것은 이제 총 네 개인데요. 어, 지구 내부 구조 모형 만들기, 광물 특성 관찰과 암석 분류, 국가지질공원의 암석조사, 화산대와 지진대 이렇게 네 가지고, 어, 학습 요소는 어, 지구계의 구성 요소, 지권의 층상 구조, 광물, 암석, 암석의 순환, 풍화작용, 판, 베게너의 대륙이동설, 지진대, 화산대, 진도와 규모 이렇게 이제 제시가 되어 있고, 이제 지각, 지각이라든지 맨틀, 핵, 토양 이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성취 기준 해설입니다. 어, 이제 첫 번째부터 보면 지구의 구성 요소 및 지권을 구성하는 각 층의 명칭과 상태만 다루며 지구 내부 구조 탐사에서 지진파의 특성은 다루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층의 명칭과 상태 정도만 다루면 되겠고, 뭐 지진파의 특성이라고 하면 이제 뭐, 어, 지구 깊은 쪽으로 갈수록 속도가 빨라진다든지 혹은 휘어져서 어, 지표면으로 휘인다든지 그런 특성은 다루지 않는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지각에 분포하는 다양한 암석을 화성암, 퇴적암 및 변성암의 대표 암석 수준에서 다루며 이러한 암석들이 풍화작용과 지각 변동 등에 의해 다른 암석으로 변하는 순환 과정을 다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암석을 종류를 너무 세분화해서 어려운 것까지 배우진 않도록 한다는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광물의 특성은 색, 조흔색, 굳기, 염산반응, 자성만 다루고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뭐 비중이라든지 그런 더 이제 다른 특성도 물론 있는데 다루지 않는다. 굳기는 방해석과 석영 정도만 비교하여 예시한다. 예전에는 그 모스 굳기계라 해서 열 가지를 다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방해석하고 석영 정도만 비교한다라고 돼 있네요. 다섯 번째는 어, 대륙 이동설은 대륙은 정지된 것이 아니라 과거부터 계속 움직여왔음을 베게너가 제시한 여러 증거를 근거로 설명한다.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가 판의 경계와 일치한다는 정도만 다루고 판 경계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지질학적 특성은 통합과학에서 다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설 받고, 교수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 보시면 지구 내부 구조 모형 만들기는 층상구조와 각 층의 두께에 중점을 두도록 한다. 암석과 암, 광물과 암석 관찰은 실험실에서 표준 샘플을 통해 대표적인 광물과 암석의 특징을 알게 한 후 학교 주변에서 암석을 관찰하고 구성 광물을 찾아보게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자, 또 이어서요. 어, 지진대와 화산대 자료조사는 인터넷 검색이나 관련 서적 등을 활용할 수 있으며 조사 보고서 작성, 발표 등의 과정을 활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단원은 초등학교 삼, 사 학년군의 지표의 변화, 어, 지층과 화석, 화산과 지진, 지구의 모습, 고등학교 통합과학의 지구 시스템, 지구과학원의 지권의 변동, 그리고 지구과학 이의 지구 구성 물질과 자원, 한반도의 지질과 연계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에 보면 지구 내부 구조 모형 만들기에서는 지구 내부 층상 구조의 특징을 비율에 맞게 표현하는지를 평가할 수 있다. 비율이 맞아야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고요. 광물과 암석 실험 결과, 국가지질공원의 암석 조사 결과 등을 보고서로 작성하여, 하, 작성하게 하여 평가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지진대와 화산대를 조사하여 발표할 때는 자료 검색, 발표 자료 작성 및 발표 능력 등을 관찰 평가할 수 있다. 조별 발표 활동의 경우는 발표 내용에 대해 의사소통하고 참여하려는 태도를 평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성취 수준은 성취 수준은 각 단원 이제 할 때쯤에 이제 같이 볼게요. 그때 보고 이걸 잠깐 보시죠. 이제 이거는 그 해설서 맨 뒤에 있는 이제 부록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건데요. 어, 이제 보시면 고체 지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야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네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 중에서 지금 이 중학교 일에서 삼 학년 이 여기 단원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어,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내용들입니다. 그게 지금 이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수준에서는 배우지 않고 삼, 사 학년 수준에서 어, 이런 내용들로 연결이 된다 하는 내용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쪽에 이렇게 연결돼서 이 내용이 이제 또 이어져 있습니다. 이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차시부터 교과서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